내일센터에서 교육을 받고 한 달 만에 취업이 바로 되었습니다.
꼭 합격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지금 현재 인천교통공사에 다니고 있는 김은미입니다.
인천공항 화물청사에서 보안검색대원으로 일하고 있는 이혜진입니다.
취업 전에는 경리 업무를 했고요. 그 이후에는 경리 업무에 취직이 잘 안 돼서 다른 업종을 이제 찾다 보니까 주부들이 많이 하는 게 조사 업무라고 해서 구청에 이제 기간제로 세무과의 주택조사, 그다음 교통과의 교통유발 부담금 조사를 했었죠.
결혼 후 20년 정도는 주부로 있다가 40대 후반부터 통계청과 시청 내근직을 하다가 계약직으로 쭉 일을 했습니다. 1년 계약직으로 일하고 주택공사에서 또 1년 계약직으로 계속 일을 했어요. 이제 계약직이다 보니까 또 이력서를 써야 되고 그런 게 너무 신경도 쓰이고 스트레스 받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계속 꾸준하게 할 수 있는 일을 해야겠다 생각했거든요.
제가 복지회관에 다닐 때 복지회관에 이제 콜을 부르면 인천교통공사 장애인 콜이 오더라고요. 사회복지회관에 가끔 오셨던 분이 여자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업무예요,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유심히 매일 들어가 봤었거든요. 인천교통공사에. 3월 말 정도 공고가 떴었고 4월 초에 입사 지원 이력서랑 자기소개 작성이 있었거든요. 근데 막상 이제 공기업에 처음 입사를 하다 보니까 좀 막막했죠. 아, 이거를 인터넷에도 찾아보고 지인들한테도 물어보고 했는데 생각보다 잘 찾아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을 때 문자가 왔었거든요. 그때 제가 실업급여를 받고 있는 상황이라 그 문자가 정말 단비 같은 그런 느낌으로 들어와서 바로 전화를 했죠.
내일 재도약 프로그램을 참여해서 재도약 프로그램과 컨설턴트 상담 프로그램을 바꾸서 4명의 조원들끼리 모여서 이력서를 쓰고 취업 면접 준비를 서로 같이 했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취업을 잘할 수 있는지 교육을 해주셨고 이력서를 쓰는 방법, 자기소개서 쓰는 방법을 잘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잘 써서 잘 된 것 같아요. 오랫동안 글을 안 쓰다 보니까 조금 서툴고 그런 게 있었는데 이제 그런 걸 잘 알려주셨어요.
그전에는 그냥 간단하게 뭐 성실히 열심히 잘하겠습니다 이렇게 했다면 여기서 교육을 받고서는 여군 하사관 출신으로 기초 체력이 좋다는 것을 부각시켜서 업무에 더 필요한 걸 더 부각시켰던 것 같습니다. 성실하고 열심히 하겠다 했다면 구체적으로 난 뭐 어떻게 준비가 되었고 그런 걸 더 자세하게 내용을 써서 그때 취업 담당자분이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
면접에 대한 그 공포감 그런 게 많았어요. 컨설턴트님이 대략 이제 공기업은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몇 개를 이렇게 찝어주시면서 집에 가서도 많이 연습을 하셔야 될 거라고 달달달 정말 외웠던 것 같아요. 여기 와서도 뭐 3회에 걸쳐서 면접을 계속 시뮬레이션 하고 했어도 집에 가서 저희 큰아들 앞에다 세워놓고 질문해봐라 그러면서 많이 연습을 했었거든요. 컨설턴트님이 너무 떨리면 한 템포 좀 쉬었다 가도 좋다고 면접관한테 제가 너무 떨려서 그러는데 잠시 저 호흡을 가라앉히고 다시 시작하면 안 되겠냐고 양해를 구했더니 그렇게 하시라고 면접관님들도 좀 부드럽게 저한테 대해주셨고 저 또한 좀 많이 이제 좀 진정이 돼서 그때부터 좀 면접에 적극적으로 말했던 것 같아요. 인천교통공사다 보니까 바뀐 법규 이런 거 위급한 상황이 됐을 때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그 부분 찝어주신 게 정말 나오더라고요.
계약이 끝나고 이제 취업 실업급여를 받으면서 이제 제가 좀 의기소침해졌거든요. 근데 이제 재도약 프로그램을 받으면서 자신감도 생기고 취업이 되면서 엄청 더 밝아진 것 같아요. 성격이나 모든 면에서. 예. 일할 수 있다는 게 즐겁습니다.
인천교통공사의 정직원으로 입사를 하게 되었고 60세까지 정년까지 근무를 할 수 있고 또 좋은 점은 위탁직으로 5년을 더 연장해서 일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입사해서 알게 됐는데 인천교통공사 지하철을 공짜로 타고 다닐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안 되는 건 없구나. 내가 정말 도전하고 싶다면 뭐든지 할 수 있겠다라는 또 한 번 희망을 갖게 됐던 것 같아요.